경기 평택시 포승읍 신영리 육백육십사 다시 일 번지 라인에 접해 있는 투자가치 뛰어난 부동산을 소개합니다. 칠백삼십 평 규모의 대지 위에 이백팔십오 평 건물로 구성된 이번 매물은 소유주께서 사업 계획을 추진 중으로 현재 명도 완료했고 나머지 한 명의 임차인과도 명도 협의 중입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가 최고예요. 팔리지 않던 내 부동산 주택, 모텔, 호텔, 원룸, 고시원 모두 이제는 걱정 없어요.
현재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사백오십만 원의 임대료를 받고 있으며 공실도 있어 바로 리모델링이나 신규 임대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 덕분에 해결됐어요.
전체 매매 가격은 육십억 원, 대출은 이십사억 오천만 원이 활용 중이며 잔존 삼십사억으로 교환 진행 가능합니다.
우리 삼육오 덕분에 속 끝났네.
국가산업단지, 포승지구, 경제자유구역, 유통상업시설과 인접해 차량 통행이 활발해 직영사업장으로도 탁월하며 황해경제자유구역 현덕지구와도 가까워 앞으로의 가치 상승은 누구나 인정한 우수한 입지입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 덕분에 해결됐어요.
부동산 교환 삼백육십오 티비에서 소개해드리는 이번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아싸라 우리 삼육오 덕분에 살 끝났네.